흔히 크고 동그란 눈을 예쁜 눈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관상학적으로 동그란 눈보다는 가늘고 길어야 돈과 복이 있는 눈이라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 TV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 말년에 귀티나게 사는 사람의 관상 TOP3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첫째, 눈은 가늘고 깁니다. 관상학에서 눈은 세장안이라고 해서요, 가늘면서 긴 눈을 최고의 눈으로 봅니다. 눈의 형태는 부드러운 곡선의 형태를 이룬 것이 좋다는 말입니다. 흔히 크고 동그란 눈을 예쁜 눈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관상학적으로 동그란 눈보다는 가늘고 길어야 돈과 복이 있는 눈이라고 봅니다. 또한 봉황의 눈처럼 빼어남을 감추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봉황의 눈은요, 만원짜리 지폐에 있는 세종대왕님의 눈처럼 길면서 끝이 세밀한 눈이 바로 봉황의 눈입니다. 봉황의 눈의 특징은 형태가 가늘고 길게 이어지며 끝은 칼로 자른 듯 기다랗습니다. 이처럼 눈이 가늘고 길어서 마치 봉황의 눈과 같다면 일찍이 고관대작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안동 하회탈의 눈이 관상학적으로 최고의 눈으로 봅니다. 둘째, 입술 윤곽이 선명하고 뚜렷합니다. 입술은 포유동물에게서만 볼 수 있습니다. 파충류 이하의 동물에게서는요, 볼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입술은 고도의 지능을 가진 동물에게만 볼 수 있습니다. 입술이 한번 열리고 닫히는 것에 따라 영광과 치욕이 달려 있습니다. 상대방이 말을 하면 우리는 보통 그 사람의 입술을 쳐다봅니다. 입술 끝이 힘이 있어야 하며 항상 온화한 미소가 맺혀 있어야 합니다. 입술의 생김새와 형상에 따라 말의 기품과 사람의 품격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관상학에서는요, 입이 가정을 상징하기 때문에 입술은 두툼하고 가지런하며 입술 윤곽은 선명하고 뚜렷해야 합니다. 그러면 정화장치를 통해서 깨끗한 물이 나오듯이 방정하고 품격 있는 말을 하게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입술이 너무 얇거나 입술 윤곽이 흐릿하며 입술이 입속으로 말려 들어가는 것은 좋지 않은 입으로 봅니다. 또한 입술이 제대로 닫혀있지 않으면 기가 빠져나가서 건강에 문제가 될 뿐만 아니라 남에게도 나약한 모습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좋지 않은 입으로 봅니다. 관상학에 구순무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입술 윤곽이 분명하지 못하면 일을 벌이기는 잘하나 끝마무리가 잘 안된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입술은 윤곽이 분명해야 합니다. 마지막 셋째, 이마가 높습니다. 이마는 얼굴이 시작되는 부분으로 얼굴의 전체적인 볼륨감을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얼굴 면적의 3분의 1가량을 차지하고 있어서 너무 좁으면 답답해 보입니다. 옛말의 이마는요, 말을 달릴 정도로 넓어야 포용력이 있고 덕이 있다고 했습니다. 반대로 이마가 좁으면 성격이 옹졸하고 급한 성격으로 너그러운 포용력과 덕을 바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사물을 크게 넓게 보는 시야가 부족하여서 리더로서 해야 할 역할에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이마가 넓으면 마음도 넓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마가 넓으면 총명하고 두뇌회전도 빠르고 기획력이 우수해서 성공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또한 성격은 외향적이며 포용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이런 이마를 가진 사람은 여유와 포용력이 있어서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신뢰를 받습니다. 관상서인 마의상법에서는요, 만약 머리는 큰데 이마가 좁으면 초년에 곤란하고 괴로우나 늙어서는 귀하게 산다 그랬습니다. 그럼 오늘 고전의 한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